독감에 걸린 탓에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걸 넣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지난번 다양한 레이드 몬스터를 잡은 뒤 다른 것들을 잡아보기로 했습니다. 그건 바로 궁극 벨라루주죠. 제노드라는 잡기 어렵지만 그래도 마그마 드라곤까지 잡았으니 궁극 벨라루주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일단 팰들 밥 좀 먹여주고 빠르게 소환의 제단을 만들어 봅시다. 바로 소환해주죠. 자, 등장한 궁극의 벨라루주. 그런데 어라? 체력이 좀 이상하지 않나요? 체력이 90만. 거기다 이상하게 팰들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좀 더 강한 제트래곤을 만들었어야 했으려나요? 그래도 체력이 안 닳는 건 아니니 열심히 다연장 미사일 발사기를 쏴줍시다. 와우! 벨라루주 잡을 때만 해도 제트래곤 체력이 거의 안 닳았던 것 같은데 벌써 중상을 입은 팰들이 있군요. 잡을 수 있으려나요? 그리고 벨라루즈의 경우 체력이 깎이면 다시 충전하던데 이 궁극 녀석도 그러겠죠? 약간 불안하군요. 제가 없앨 수는 있지만 시간이 충분할지 모르겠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자 제트래곤들이 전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와중에 체력은 많이 남았군요. 애초에 체력을 다 깎는 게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총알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phase 볼 수 있을까요? 제트래곤들 우르르 죽어버렸군요. 어쩔 수 없이 빙천마를 꺼내야 하려나?
오! 빔 쏜다! 아이고, 다 죽어버렸는지 제 쪽으로도 레이저를 쏘는군요. 자, 다 빼주고 다시 넣어주죠. 빙천마는 나중에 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얼음 속성으로 바뀌었을 때도 대비는 해야 하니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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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펙트가 난리가 아니군요. 어휴, 펠들이 자꾸 죽어나가기에 어쩔 수 없이 빙천마들을 꺼내보기로 합니다. 나중에는 그레이 섀도우도 잡아와야 할 것 같군요. 빙천마가 있어서 벨라루주가 얼어붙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제트래곤과 함께 빙천마를 넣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군요. 그리고 드디어 2phase 시작! 체력이 쭉 차올랐는데 30만 정도 차는 것 같군요. 그럼 대략 120만을 까야 하는 걸까요? 와, 화력이 딸려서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빙천마들도 싸그리 죽어버렸는데 가능하려나요? 열심히 싸우는데 20초 정도 남았고 체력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총알이 없다는... 어이구! 총알도 없고 잡을 수도 없었습니다. 차라리 다연장 미사일 발사기 탄환이 남아있었다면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약간 아쉽군요. 다음에는 무조건 잡을 수 있을 것 같으니 더 정비해서 가보면 될 것 같습니다. 거점으로 돌아와 열심히 펠들을 살리고 있었습니다. 확실히 여기에 꺼내면 펠들이 살아나는군요. 그런데 문제는 사나운 비행펠 무리가 등장합니다. 빨리 잡아야겠네요. 이거 잘못했다간 싹 다 타버릴 수도 있거든요. 갖가지 날아다니는 펠들이 다 등장한 것 같은데 다 잡은 것 같죠? 후, 돌바닥으로 만들었다고 좀 더 오래 버티게 된 것 같습니다. 뭐 덕분에 다양한 새 팔들의 아이템을 얻을 수 있었으니 이득인 것 같군요.
어라? 이건 뭐죠? 바닥에 구멍이 있군요. 아마 약한 바닥 부분이 있는데 터진 모양입니다. 뭐 메워주고 약은 다 만들어졌으니 바로 다음 연구를 진행해봅시다. 이 연구가 생각보다 중요하더라고요. 슬슬 내실을 쌓아야 하니 연구도 빠짐없이 해줍시다. 핵소석영을 주우러 왔는데 운석이 떨어졌네요. 바로 주워보죠. 여기에서도 제노루더가 나옵니다. 어우, 제노루더는 몇 마리 못 잡았으니 잡아가도록 할까요? 개인적으로 운석보다는 보급품 상자가 더 좋던데 매번 운석만 떨어지는 느낌입니다. 자, 체력은 다 깎아주고 바로 펠스피어를 던져보죠. 오, 나왔네요. 다시, 멀보냥이 없애버렸습니다. 아이, 어쩔 수 없죠. 멀보냥이를 다 없애버리고 갑시다. 던전에도 갔다 오고 연구도 완료되어서 나왔습니다. 다음 연구를 위해서는 회복약이 많이 필요하군요. 회복약의 재료에는 동굴버섯뿐 아니라 솜사탕도 필요합니다. 솜사탕이라 그 캔디쉽이었나? 그런 솜사탕 같은 양한테서 나왔던 것 같죠? 한 마리 잡아뒀던 것 같은데 목장에서 키워줍시다. 오, 여기 있네요. 목장, 저 위에 지으면 되겠죠? 부화장을 부수고 지어서 캔디쉽을 넣어줍시다. 지금까지 재능 안경이란 걸 사용해 본 적이 없는데 이걸 보면 팔들의 재능을 알 수 있다네요. 재능이란 과연 뭘까요? 코어가 꽤나 아깝긴 하지만 하나 만들어서 사용해볼까 합니다.
액세서리 쪽은 아니고 여기에서 만드는 걸까요? 오, 만들어지는군요. 하나만 만들어 봅시다. 코어야 뭐 금방 모이겠죠? 재능안경이 만들어지고 바로 사용해 보기로 합니다. 우리 애들 능력을 보는데 낮은 건가? 와, 이게 100까지 표현되는데 우리 자가용이는 체력이 굉장히 낮은 것 같습니다. 닥닥이는 다소 안쓰러운 능력치를 가졌군요. 제가 키우던 빙천마도 보도록 하죠. 그냥 바로 볼 순 없나? 와, 우리 빙천마 전반적으로 단단하고 강하고 좋은데요? 매우 마음에 듭니다. 저런 수치가 나오는 건 잘 없는 일인가 봐요. 기존에 사용하던 다른 것들도 좀 볼까요? 마그마 카이저. 아, 공격력이 좀 부족하네요. 이거 재능치도 유전되는 걸까요? 거기다 패시브 기술도 아직 다 만들지 못했는데 이걸 어쩌죠? 지난주 제가 다이아몬드 바디에 관심을 가졌었는데 실제로 다이아몬드 바디가 굉장히 중요한 패시브라고 합니다. 지금의 팔들은 다들 살살 녹아내리는데 그걸 막아주는 능력치인 모양입니다. 어차피 원하는 패시브도 안 나오는데 다이아몬드를 찾으러 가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하나하나 알을 까보는데 이럴 수가. 제가 원하던 능력치가 나왔습니다. 사나움, 빙제, 귀신의 전설. 완전 공격적인 능력들만 가득하죠? 원래라면 이걸 썼겠지만 방어력이 굉장히 안쓰러울 것 같습니다. 거기다 냉철함까지 있으면 더 좋다는군요. 다시 짜는 게 좋으려나요?
일단 다이아몬드 바디라는 패시브를 가진 팔 아무거나 하나를 잡아와야 할 것 같습니다. 그 팔들을 교배시켜서 다른 팔들로 만들고 결과적으로 빙천마까지 만들면 되지 않을까요? 마침 질풍수리를 잡아 농축시켜보려고 했으니 질풍수리를 잡으며 능력치를 보도록 합시다. 질풍수리는 많은 청자님들께서 추천해주셨던 팔인데 지금까지 잡지 않았던 팔입니다. 하지만 뭐 이제 시간도 남고 내실도 다져야 하니 주변을 돌면서 좀 잡아보죠. 빙글빙글 돌아보았지만 도감에 표시된 팔이 잘 보이지 않는군요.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요? 토풀이나 귀요비 같은 팔만 잔뜩 잡고 있었습니다. 질풍수리 멸종한 거 아닐까요? 질풍수리를 찾지 못하고 돌다가 간신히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 샤키드와 달리 농축시키기 굉장히 어렵군요. 일단 바로 잡아보죠. 잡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질풍수리 고기라 저것도 신약 만들 때 필요하니 모두 챙겨주죠. 질풍수리를 찾아 돌아다니는 사이 다양한 씨앗을 발견했습니다. 이거라면 새로운 음식을 만들 수 있겠죠? 야채볶음이나 감자튀김도 가능할 것 같은데 그보다 다른 걸 만들어보고 싶네요. 그때 봤던 음식, 춘권 아니고 미네스트로네입니다. 토마토와 당근, 양파, 감자만 있으면 만들 수 있다네요. 작업 속도도 훨씬 빨라진다는데 샐러드의 강화판이겠죠? 이왕이면 좋은 음식을 먹여주고 싶으니 샐러드 밭을 줄이고 양파와 당근, 감자밭을 만들어 봅니다. 씨앗도 잔뜩 주워왔거든요.
질풍수리 개체수가 생각보다 적어서 교배시킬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케이크야 잔뜩 만들 수 있을 것 같으니 몇 마리 정도는 교배로 해결하죠. 암컷 수컷 한 마리씩 넣어서 키워보기로 합니다. 질풍수리가 알을 낳는 사이 천락의 섬으로 왔습니다. 바로 버섯을 캐가기 위해서죠. 버섯, 생각보다 이상한 버섯이 많이 필요하더군요. 그나마 다행인 건 이렇게 파밍 장소가 있다는 것입니다. 모두 챙겨서 강화해주면 되겠죠? 어우, 진짜 버섯 많군요. 추가로 아직까지도 다이아몬드 바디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게 그냥도 나오는 특성인 걸까요? 전설처럼 독특한 팔한테 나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약간 걱정되긴 하지만 나중에 본격적으로 저렙 팔들을 잡으며 다이아몬드 바디를 챙겨야 할 것 같습니다. 스피어도 꽤나 만들어졌겠다. 오일 거점에 다시 가기 위한 총알이 모일 때까지 저렙 팔들을 팍팍 잡아볼까요? 다이아몬드 바디건 다른 패시브건 원하는 걸 띄우고 싶거든요. 냉철함은 잘 나오는데 다이아 진짜 안 나오네요. 만약 몇 번을 해도 안 나온다면 아쉽긴 하지만 흡혈귀를 대신 달아줄까 합니다. 흡혈귀를 가진 팔이 하나 있긴 하거든요. 자, 시추 거점으로 왔습니다. 꼭 얻고 싶은 설계도가 있거든요. 방어구 설계도도 얻고 싶지만 무엇보다 플라즈마 대포 설계도는 꼭 얻고 싶거든요. 물론 아직 플라즈마 대포는 써보지 않아서 강한지 어쩐지 모르지만요. 확실히 지난번 대공폭격기를 부수고 나니 들어오기가 쉬워졌군요. 그리고 여기로 들어오면 날아 들어오지 않아도 되어서 편합니다. 자, 싹 다 잡아주고 안으로 가보죠.
문제는 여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엄폐할 곳이 전혀 없거든요. 어쩔 수 없이 로켓탄을 팍팍 쏴서 터뜨려주죠. 열심히 주변을 돌며 밀렵꾼들을 잡는데 도대체 헬기 상자가 어딨는지 모르겠네요. 모두 다 돌아보는 것은 비효율적이니 살펴보기로 합니다. 위에서 보면 저기 보입니다. 맞은편에 있었군요. 바로 넘어가도록 하죠. 어우, 적들이 바로 쫓아오는데 어디선가 폭탄이 날아오네요. 한 명만 있을 때는 플라즈마 대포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보니 하이테커들이 쓰던 무기는 플라즈마 대포였을지도 모르겠네요. 데미지도 꽤 괜찮고 연사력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른 무기들은 전설의 영웅 등급인데 이거는 일반 등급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성능을 뽑아낸다면 강해졌을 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뭔가가 굉장히 아픈데 욕심부리지 말고 하나씩 잡아보죠. 자, 이제 한 명 남았군요. 저 정도 거리는 다연장이나 플라즈마 대포로 잡아주면 됩니다. 헬기를 다연장 미사일로 잡을 테니 밀렵꾼은 플라즈마 대포로 잡아주죠. 와, 데미지 좋은 것 봐요. 자, 밀렵꾼은 다 잡았고 바로 무장헬기 불러볼까요? 이번에 해킹 상자가 나온 것은 제가 평소 들어오던 입구. 원래 들어오던 대로 왔다면 빨랐을걸 굉장히 고생했습니다. 다연장 미사일을 쏴서 빠르게 없애보죠. 그런데 어라? 이상한 녀석이 부활한 걸까요? 갑자기 밀렵꾼이 튀어나오는군요. 이거 잘못 맞으면 훅 갈 수도 있습니다. 헬기를 견제하면서 저 녀석도 잡아야 할 것 같군요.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헬기 어딨냐? 닥닥이에게 밀렵꾼을 잡아달라고 꺼내보는데 그냥 냅다 헬기 공격만 맞아버렸군요. 아이고, 정신없어. 도대체 밀렵꾼 어디 있죠? 일단 헬기고 뭐고 밀렵꾼도 더 잡아보죠. 오, 온다 온다. 왔다! 한 발 더! 이제 편하게 잡으면 되겠죠? 대략 5분 정도 열심히 쏴주었습니다. 다연장 발사기의 유도기능 덕분에 굉장히 편리하군요. 그냥 하늘을 향해 발사만 해주면 됩니다. 자, 제발 플라즈마 대포 설계도가 나오길 바래보는데 아니면 방어구라도 나온 건, 오! 플라즈마 대포 설계도입니다. 영웅급으로 나왔네요. 전설이 아니라 아쉽긴 하지만 영웅도 괜찮겠죠? 그럼 이제 시추 거점은 졸업인가요? 가끔 심심할 때 방어구 설계도나 얻으러 오면 될 것 같습니다. 다 마친 것 같으니 돌아가 보죠. 양파가 만들어지며 드디어 미네스트로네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와, 이제 이걸 먹으면 팔들의 작업 속도가 더욱 빨라지겠죠? 그럼 더 많은 미네스트로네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데요? 거기다 다른 음식과는 달리 희귀 등급으로 빛나는 음식이니 맛도 좋을 것 같습니다. SAN 수치도 좋은 영향을 주지 않을까요? 양파는 연구재료로도 사용되니 우선 잔뜩 불려놔야 할 것 같습니다. 부화장도 왔는데 질풍수리의 알은 일반 알이라 그런지 저렇게 땅에 묻혀있군요. 질풍수리도 순조롭게 나오긴 하는데 확실히 교배에서는 독특한 능력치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다이아몬드 바디 갖고 싶은데 말이죠. 이번 5일 거점 탐방에서는 꽤나 많은 성과를 얻은 것 같습니다. 플라즈마 대포 설계도뿐 아니라 헥솔라이트 투구 희귀 버전도 가져올 수 있었거든요. 몇 개만 더 모으면 영웅으로 강화시킬 수 있겠죠? 이렇게 강해지면 탑 어려움 정도는 껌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해진 만큼 업데이트 이후 열릴 세계수 지역도 쉽게 탐방할 수 있을 테니 미리 준비해두죠. 로켓탄 같은 경우도 전설급으로 한번 잘 뽑아뒀더니 여태까지 잘 쓰고 있으니 말이죠.
추가적으로 연구도 해주고 다양한 신약들도 봅니다. 우와, 만들 수 있는 신약이 잔뜩 생겼군요. 확실히 헥솔라이트 캐겠다고 던전을 열심히 다니다 보니 로터스가 많이 모인 모양입니다. 이대로 쭉 강화하면 status 올릴 새도 없이 강화할 수 있을 것 같군요. 매우 좋습니다. 다음에는 저렙 팔들을 왕창 잡아서 강해질 수 있도록 시도해보죠.